안녕하세요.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가장 든든한 장기요양기관을 만들어가는 케어스토리 강성만 국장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의 평가 기준을 충족하고 각종 법령의 규정을 준수하기 위해서 우리 기관 내에 게시하여야 하는 문서와 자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인지 각 기관을 방문해 보면 입구나 홀 같은 곳에 상당한 크기의 게시판이 대부분 설치되어 있는데요. 문제는 이 게시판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게시된 지 오래된 자료들이라 내용이 틀리다든지 게시물도 종이가 바래어져서 넘겨보고 싶은 마음조차 생기지 않게 게시되어 있다든지, 또는 규정에 게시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아무 의미 없이 가져다 붙여놓기만 한 게시물들이 대부분입니다. 의미 없이 붙여놓은 게시물, 그냥 벽지와 다름없겠죠? 사실 기관 내 게시판에 게시하는 게시물들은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 다 의미와 용도, 목적이 있기 때문에 게시하는 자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요양기관에서는 종사자 중에 한 분을 게시판 관리자로 지정하여 정기적으로 게시물의 목록과 게시 위치, 자료의 내용과 상태 등 게시판의 내용물들을 점검하고 관리하여야 합니다. 매번 영상을 통해 반복하여 말씀드리지만 장기요양기관은 점검과 관리가 생명입니다. 이에 있어서 게시판의 게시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게시판에 게시하는 자료들은 교육과 공지의 효과가 탁월하기 때문에 게시판의 게시물들을 적절히 활용하면 우리 장기요양기관의 서비스 품질 향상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도 명심하셨으면 합니다. 자, 그래서 케어스토리 업무 시스템의 업무 일정에서 기관 내 게시판 점검서 작성 업무가 안내되어 있으니까요. 낡은 게시물은 교체하시고 미게시된 자료들은 보충하셔서 게시판을 점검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관 내 게시판 점검 업무는 1월과 7월 반기별 일정으로 업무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기관 자체적으로 게시판 점검 주기가 조금 더 짧아야겠다고 판단되시면 매월 또는 분기별로 진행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게시물 중에는 매월 교체해야 하는 자료도 있기 때문에 전체 점검은 반기별 일정으로 업무를 진행하면서 부분적으로 매월 교체가 필요한 자료들을 관리하시는 것이 적절하겠습니다. 게시판의 게시물은 우리 기관에서 얼마나 업무에 노력하고 관리하고 있는지를 가늠할 수 있는 현황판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게시판을 저희 케어스토리 장기요양 기관들에서는 업무 일정의 안내에 따라서 철저히 꼼꼼히 관리해 주시기를 꼭 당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관련하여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 댓글, 문자 등으로 연락 주시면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